오늘의 묵상 한 장은 여호수아 팔 장입니다. 오늘 또 생명의 말씀과 기도의 능력으로 천국을 실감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예, 여호수아 팔 장 이 내용은 제이 차 아이성 전투에서 승리한 내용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여호수아 팔 장 이 내용은 세 단락으로 나누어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일 절에서 구 절까지 이 내용은 예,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격려하신 이후에 아이성을 재공격할 수 있도록 세부적인 그러한 전략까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내용이 일 절에서 구 절까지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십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이 내용은 제이 차로 아이성의 전투에서 승리를 가져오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고, 이어서 삼십 절, 삼십 절부터 마지막 삼십오 절까지 이 내용은 바로 이제 여호수아가 승리한 이후에 이런 돌단을 축조하고 이어서 율법을 기록하고 율법을 낭독하는 언약이 체결되는 내용이 바로 삼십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여호수아 팔 장 일 절의 그 시작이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직접 여호수아에게 말씀을 통해서 위로해 주시는 것으로 시작이 되어집니다. 자, 그 위로의 말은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이제 큰 성, 견고한 성, 여리고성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승리, 그것도 대승을 가졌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기충천했습니다. 반면 아이성은 작은 성이에요. 이제 이삼천 명이면 충분히 이길 거다라고 보고를 받을 정도로 작은 성에 불과한데도 불구하고 아이성에서는 크게 이제 패하는 그런 내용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실패 속에 여호수아의 그런 어떤 마음 가운데는 굉장한 심적인 부담감이 있죠. 그래서 이제는 의기소침하고 낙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친히 여호수아에게 찾아오셔서 말씀으로 위로하고 말씀으로 권면한 내용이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하시는 말씀으로 위로해주고 있어요. 처음 여호수아 일 장 이제 구 절 이 내용을 통해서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하면서 이제 말씀을 주셨던 것과 똑같이 말씀으로 지금 위로해 주세요. 처음 신앙으로 돌아가는 거죠. 자, 그러면서 하시는 그 내용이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그랬습니다. 이제 우리 주님께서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성으로 올라가라. 다시 한번 우리 주님께서 격려하신 후에, 용기를 주신 후에 이제 재차 아이성 공격할 것을 명령하고 있는 내용인데, 여기서 우리가 예, 주목할 수 있는 내용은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성으로 가라는 거예요. 자, 아이성 전투의 실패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세 가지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 내용은 바로 하나님 앞에 묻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정탐꾼을 보내고 정탐꾼의 보고에 의해서 아이성을 이렇게 치었다라는 이런 사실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아이성 이 내용의 실패 원인을 꼽으라면요, 인간적인 방법이에요. 하나님께 묻지도 않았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이제는 구체적인 약속의 말씀, 지시도 받지 않은 채 스스로 이제 싸움으로 나갔다라는 그런 어떤 사실이죠. 자, 그래서 이제 아이성 전투에서는 이렇게 실패를 받습니다. 자, 그 중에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내용은 그들은 소수니 모든 백성을 그들로, 그들의 그리로 보내어 수고롭게 하지 마소서. 그들의 의식 속에는 소수다. 한마디로 예, 여기서 보면은 여전히 그들의 의식 가운데는 숫자의 어, 숫자에 매몰돼 있죠. 이제 숫자나 규모나 크기 그런 어떤 원리에 매몰돼 있어서 아이성 전투에 실패하고 마는 그런 어떤 내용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하나님의 지시로 받지 않고 스스로 예, 이렇게 예, 앞장섰던 그 예, 전쟁의 그 결과는 참혹한 실패로 이어졌고, 마음 가운데 이제는 실패에 대한 기억 때문에 두려움으로 사로잡혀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을 봅니다. 그랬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위로해 주시죠. 용기를 주시죠. 다시 한번 이렇게 이제 예, 최선을 다할 그런 어떤 내용 가운데 자세히 보니까 다 거느리고 하라는 것이에요. 이 얘기는 뭡니까? 이제 이삼 평, 이삼천 명으로 싸움에 나가는 것이 아니라 전 군대가 나가라. 육십만 대군이 다 아이성으로 올라가라. 그러니까 큰 문제든 작은 문제든 큰 성이든 작은 성이든 어떻게 돼요? 최선을 다해서 지금 이렇게 공격하라 하는 이런 내용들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러면서 이제 말씀으로 위로하시고 명령만 이렇게 진행하신 것이 아니라 팔 장 일 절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자, 우리 주님께서 승리의 보장에 대한 약속도 주십니다. 팔 절, 아니 팔 장 일 절 하반절 내용을 보니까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주었다. 우리 주님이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내가 다 넘겨줬다. 나탄 다 넘겨줬다는 거예요. 이 내용을 자세히 보면은 완료, 예, 지금 완료 시제가 여기서 기록되고 있어요. 너희가 열심히 싸우면 넘겨주겠다. 너희가 최선을 다했을 때 넘겨줬다. 이런 내용이 아니라 이미 우리 하나님께서는 넘겨주었다라고 이렇게 약속하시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말씀으로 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청, 천지 창조를 하실 뿐만 아니라 오늘 또 말씀으로 통치하신 하나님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다, 그 말이죠. 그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다 네 손에 주었는데 아주 구체적으로 아이 왕도 주고 아이의 그 성읍에 있는 백성들도 주고 성읍도 주고 그 땅도 다 주었다. 우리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여리고성의 승리의 요인이자 동시에 아이성의 승리의 요인이거든요. 그런데 칠 장에서는 안타깝게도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하나님께 이 승리의 보장의 약속도 없이 스스로 인간적인 방법으로 이렇게 아이성의 그런 어떤 공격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참패를 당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은요, 이미 우리 하나님께서 지금 이 약속의 말씀을 그대로 주신 내용에 대한 재현이에요. 자, 우리 먼저 예, 여호수아 이 장을 우리 잠깐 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여리고성을 이렇게 예, 승리하게 하실 때 약속의 말씀을 주셨어요. 이 장 이십사 절 내용을 보니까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의 온 땅을 우리 손에 뭐 하셨다? 주셨다. 그러니까 전쟁에 앞서 우리 하나님께서 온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이미 주었다는 것. 그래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 간담이 녹았다는 이 사실을 이렇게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자, 여리고성을 좀 더 구체적으로 여리고성 이 내용을 보면은 육 장을 한번 보시죠. 육 장.
자, 육 장 이 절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승리의 비결은요, 하나님의 말씀의 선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여호수아에게 임하시는 그 내용이 뭡니까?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의 왕과 그의 용사들을 다 네 손에 뭐 했다? 넘겨줬다. 하나님께서 이제 세 가지 여호수아가 참 이렇게 극복하기 쉽지 않은 바로 세 가지, 여리고, 그리고 그 여리고의 왕, 그리고 여리고의 용사들 다 넘겨줬다. 이미 완료 시제를 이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 말씀은 존재예요. 그 말씀은 사건이고 그 말씀은 역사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이 말씀을 이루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약속의 말씀이 없이 아이성을 이렇게 예, 일 차로 어, 이렇게 전쟁에 나갔지만 실패했으나 우리 주님께서 낙심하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찾아오셔서 다시금 약속의 말씀을 지금 보장하고 계세요. 언약의 말씀을 우리 주님께서 친히 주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뿐만 아니에요. 자, 팔 장 이 절 보시죠. 너는 여리고와 그리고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하되 오직 거기서 탈취한 물건과 가축은 스스로 가지라. 너는 아이성 뒤에서 복병을 거둘지라 하시니라. 지금 약속의 말씀을 주신 이후에 여리고와 그의 왕에게 행한 것 같이, 그러면 어떻게 해서 행하겠습니까? 다 진멸을 했다는 거죠. 똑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하라는 거예요. 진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이제는 약속의 땅 가나안 땅 들어가는데 첫성 그리고 이어서 아이성을 똑같은 방법으로 다 진멸하라, 우리 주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이후에도 동일한 패턴이 이루어져요. 이제는 예, 예, 하나님께서 예, 원주민, 이 죄악의 상징이죠. 그래서 죄악으로 만연된 그런 원주민을 다 제거함으로써 죄와 이제는 결별하라는 거죠. 죄와 가까이 하지 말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러한 말씀을 다시 재차 강조하시면서 다시금 말씀해 주는 것이 탈취한 물건과 가축은 스스로 뭐 하라는 겁니까? 예? 가지라. 굉장히 중요해요. 아니, 여리고성에서는 다 하나님 앞에 이제 바쳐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는 아이성에서는 너희가 스스로 가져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을 보면 우리가 기억난 인물이 있죠. 그 사람은 누굽니까? 아간을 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여리고성 전투를 통해서는 하나님이 예, 헤렘 전쟁, 다른 말로 봉헌전쟁이라고 그래요. 이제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다 바치라는 것. 진멸전쟁, 다 죽여서 하나님 앞에 바치라는 것. 이것이 여리고성 전투에 주님이 주시는 이런 말씀 아니겠습니까? 왜 그래요? 첫, 첫, 첫 성은 다 하나님께 바치고 두 번째는 스스로 가지라고 하는 것은 왜 그렇습니까? 첫 것은 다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리고성 이 내용은 가나안 전투의 첫 성이고 하나님이 이제는 이제 성전이 친히 하나님께서 싸우시는 거룩한 전쟁 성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취하라. 그러나 그 이후로는 어떻게 되는 거? 너희들이 스스로 가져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성 전투에서 스스로 탈취물, 모든 노획물을 이기게도 하실 뿐만 아니라 가질 수 있는 이런 상급이 보장된다는 사실을 아간이 알았다면 여리고성에서 이렇게 몰래 이렇게 바쳐진 물건에 손을 댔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예, 하나님보다도 예, 앞서간 이런 아간이 얼마나 어리석은 결정을 내렸는가. 그러니까 하나님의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그 걸음보다 앞서가는 이런 아간은 이러한 욕심으로 말미암아 진멸의 대상이 되었지만 이후에 아이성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길 수 있는 약속의 말씀도 주시고 그리고 승리 이후에 모든 노획물을 다 상급으로 보상받을 수 있는 은혜를 주셨어요. 뿐만 아니라 이 절 하반절 내용을 보니까 너는 성 뒤에서 뭐 하라는 겁니까? 복병을 둘지라. 아주 구체적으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전략까지 하나님이 허락하고 계시는 그런 내용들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약속의 말씀 주십니다. 그리고 탈취물을 이렇게 노획할 수 있는 상급도 주십니다. 그리고 전략까지 다 주세요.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위로하신 이후에 주시는 이런 은혜가 이렇게 커요. 자, 그런데 자, 이 말씀을 들은 사실은 의기소침한, 정말로 심적 부담감 때문에 굉장히 압박감을 느낀 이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반응이 어떻게 나타납니까? 팔 장 삼 절에 이에 여호수아가 뭐 했어요? 일어나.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이 사실은 승리의 비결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믿는 그대로 순종하는 여호수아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이 일 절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하신 그 말씀에, 그 명령에 그대로 순종해서 이에 여호수아가 쿰 일어났다는 거예요. 이제 새로운 결단을 했다는 거예요. 의기소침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의지해서 이제 그 말씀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일하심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구체적으로 군사와 함께 아이로 올라가려 하여 용사 삼만 명을 뽑아 밤에 보냈다. 순종하는 그런 내용들을 볼 수가 있죠.
칠 장에서 아이성 전투에서는 몇 명 나갔습니까? 삼천 명 나갔어요. 그런데 여기는 복병만 몇 명이 나갑니까? 삼만 명이 나가요. 무려 열 배 이상이 지금 예, 복병으로 나가고 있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비록 작은 성이기는 하지만 최선을 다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그대로 삼천 명 이 용병을 그 밤에 즉시 순종하고 있는 여호수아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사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성읍 뒤로 가서 성읍을 향하여 매복하되. 구체적으로 매복 작전을 지금 하라고 있는 거죠. 그 성읍에서 너무 멀리 말고 다 스스로 준비하라. 그래서 매복조를 예, 이렇게 준비시킵니다. 그리고요, 오 절입니다. 나와 나를 따르는 모든 백성은 다 성읍으로 가까이 갈 것이다. 그리고 그들을 처음과 같이 우리에게로 쳐 올라올 것이라. 그리할 때 우리가 그들 앞서 도망한다. 그래서 유인작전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 내용을 구체적으로 말하고 있죠. 육 절입니다. 그들이 나와서 우리를 추격하며 이르기를 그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 앞에서 도망간다 하고 우리의 유인을 받아 성읍에서 멀리 떠날 것이라. 우리가 그들 앞에서 도망하거든 너희는 매복한 곳에서 일어나 그 성읍을 점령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너희 손에 뭐 하시리라? 주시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아이성 이, 예, 이 군사들은 이제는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추격하여서 이제 약 삼십육 명쯤 죽이고 승리를 가졌던 이런 어떤 모습을 기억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는 그들의 마음 가운데 교만한 마음이 들어서 똑같은 방법으로 이제 추격하게 될 것이다. 그러면 이미 앞선 예, 매복조 삼만 명은 이제는 그 성문을 차단하게 되고, 그리고 매복에서 이제 예, 점령한 그런 내용이 되어지면은 이제는 도망했던 그 자들이 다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제 도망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 성 이런 군사들을 이렇게 치게 되어지면 그들은 오갈 데 없는 도간에 든 그런 쥐의 신세가 되어진다 하는 구체적인 전략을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전략에 능하신 하나님께서 이제는 이렇게 약속의 말씀, 승리를 보장하는 약속의 말씀뿐만 아니라 구체적인 전략까지 주시기 때문에 이 내용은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전쟁입니다. 근데 여기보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라고 했어요. 매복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매복보다 중요한 것이 뭡니까? 칠 절 다시 봅니다.
너희는 매복한 곳에서 일어나 그 성읍을 점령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너희 그 성읍을 너희 손에게 뭐 하시리라? 주시리라. 계속해서 이제는 우리 주님께서 가나안 땅 전체에 대한 내용을 이미 우리가 살펴봤어요. 여호수아 이 장 이십사 절, 약속의 땅 가나안 땅 내가 너희에게 주었다. 그리고 이제는 구체적으로 첫성 여리고성에서도 육 장 이 절 내용을 보니까 그 성왕, 그 성읍, 그 군사들 다 너희에게 주었다. 그리고 아이성 역시 마찬가지로 뭐 하는 거예요? 아예 세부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잖아요. 아이 왕, 그의 백성, 그의 성읍, 그 땅 다 너희에게 주었다 하신 그 약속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이에요. 자, 그러면서 팔 절입니다. 너희가 성읍을 취하거든 그것을 불살라. 무엇대로 해라? 여호와의 말씀대로 해라. 모세 오경의 사실은 결론이 뭡니까? 여호수, 예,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랍니다. 여호수아에서도 이 승리의 모든 그 원리는 뭐가 되는 겁니까? 여호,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지시를 받고 그 약속의 말씀대로 순종하게 되면 반드시 승리한다는 이 비결을 이제 여호수아에게, 그리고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그대로 이렇게 전하고, 그들은 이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어떻게 됩니까? 아이성에서도 크게 승리하는 그런 내용들을 살펴봅니다. 오늘 아이성 전투 내용을 통해서 이제 우리 하나님께서는 친히 낙심하고 좌절 가운데 있는 여호수아에게 친히 찾아오셨어요. 이 내용은 예레미야가 말씀을 전해서 전할 때마다 큰 여러 가지 위기가 닥치게 되죠. 그래서 시위 감옥대, 시위대에 이렇게 갇혀 있을 때 이제 예레미야 삼십구 장 십오 절로 십팔 절 내용을 보면은 우리 주님께서 친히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해 주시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신약 성경의 사도행전 십팔 장 내용, 복음을 전할 때마다 어려움에 빠지고 있는, 그럴 때마다 예, 의기소침할 수밖에 없는 사도 바울에게 우리 주님이 찾아오셔서 말씀으로 위로해 주셔요. 오늘 또 여호수아에게 위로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는 날마다의 삶의 현장 속에서 때로는 승리하지만 때로는 약할 수 있거든요. 그럴 때마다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위로해 주실 때 그 말씀이 이제 우리의 사실은 예, 그 용기가 되고 힘의 원천이 되어서 말씀 붙들고 오늘 또 승리하는 복된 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큰 싸움이든 작은 싸움이든 최선을 다하라는 것.
그럴 때 우리가 반드시 이에 승리할 수 있는 그 비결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에 순종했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약속대로 이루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늘 삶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통해서 일하시는 주님과 동행하며 날마다 승리의 삶을 통해 주님께 영광 돌리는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함으로 큰 성, 견고한 성, 여리고성을 이제 무너뜨렸지만 아이성은 작다, 소수만 가도 이길 수 있다는 정탐꾼의 말만 듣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의 지시도 받은 적이 없으며 이제는 스스로 전쟁에 임함으로 실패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이 한 번 실패가 마음 가운데 위축되어지고 이제는 두렵고 또 여러 가지 무서운 그런 마음대로 이제 전쟁을 이렇게 취하지 못할 그런 상황 속에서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친히 찾아오셔서 용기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권면의 내용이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주님 말씀하시면서 이제 승리의 비결은 작지만 크지만 전쟁이 크든 작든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전쟁을 일깨워 주시면서 여리고성에서 전력을 다했던 것처럼 작지만 아이성에서 전력을 다하라고 우리 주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 일어나 올라갈 것을 말씀하시면서 이제는 그들이 약속의 말씀을 이렇게 잡고 가지 않았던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내가 아이성도 아이성의 왕도 아이성의 성읍도 아이성의 땅도 구체적으로 내가 다 너에게 주겠다 주님 약속하실 뿐만 아니라 구체적인 매복 전략까지 주셔서 바로 승리할 수밖에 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실 뿐만 아니라 이제는 여리고성과 달리 아이성에서 이제는 예, 승리한 이후에 전리품까지 상급으로 주시겠다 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이제 앉아있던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일어나 구체적으로 말씀에 순종함으로 이제 아이성의 승리를 이렇게 맛보게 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의 모든 삶의 여정 속에서 큰 문제든 작은 문제든 영적인 전쟁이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최선을 다함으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짐을 통해서 주님께 영광 돌리고 날마다 하나님의 허락하신 분복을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다 되어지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